오반칙 대 저스트, 저스트 오반칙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저스트의 공격으로 1쿼터 시작합니다. 최진우, 슛이 좋아요. 심원식, 아, 좀 짧습니다. 다시 한번. 윤영찬 이걸 놓치네요. 기습 석점! 어우, 짧습니다. 길게. 석공 전개가 매우 빠릅니다. 잘하고 있어요. top에서 윙으로, 윙에서 코너, 다시 한번 미드레인지 바깥쪽으로 빼주고요. 직접 돌파합니다. top에서 석점! 아, 조금 길었어요. 리바운드 저스트. 아이고, 조금 빨랐네요. 조금 빨랐어요. 송준우 선수의 기습 패스였는데 턴오버로 이어갑니다. 오반칙 선수들은 몸이 좋아 보이네요. 또 잘렸어요. 바운드 패스. 아, 위험한 바운드 패스예요. 여기에선 코너 길게 다시 한번 top으로, top에서 스크린 받고 윙에서 석점. 저스트 리바운드. 저스트 템포 죽입니다. 한 명 날려보내고 조금 위험했어요, 스텝이.
제로 스텝.
롱 코너 다시 한번 top으로 high post 들어가고요. 다시 한번 숏 코너로 2점. 아, 조금 다 짧아요, 오반칙 선수들. 아, 이런 이지 샷은 넣어줘야 하는데요. 저스트는 연속 2게임 경기 중이어서 조금 체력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아까 그 장면인데 또 잘렸어요. 턴오버. 뜁니다, 오반칙. 각도 없는데! 아, 정도환 선수의 레이업.
길게 윙에서 3점. 양팀 다 초반에는 조금 정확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아, 패스 미스가 너무 많아요. Top에서 드리블. 다시 한번 45도에서 제끼지 못해요. 5. 한번 날려보내고. 아, 좀 뻑뻑해요. 2점.
닌다 골.
아, two shot. 정재훈 선수의 투지 있는 석공 가담으로 자유투까지 받아내네요. 두 개 다 성공합니다.
아까
윙으로. 아, 또 잘렸어요.
저 사람이 저거 잘하는
아, 몇 번이죠? 88번이요. 오반칙이 88번.
아니 11번
11번 선수가 뭐 어떻죠?
지치기 잘하는.
스틸을 잘한다는 거죠?
<laughs> 저기
그러니까 스틸을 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laughs>
네. 언어 선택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아, 계속 뺏길 뻔했어.
High post에서 top으로 top 스크린 받고 한 명 제껴내고, 아,
자기가 이상한 생각.
신태환 선수의 파울. 손을 깊게 넣습니다. 다시 한번 top에서 심원식 선수가 리딩을 잘해주고 있어요. 날려보내고, 아, 다시 한번 high post 2점. 짧아요. 다시 한번 잡고 직접. 아, 또 짧네요. 빨리 넘어가야 돼요. 지금 오반칙은 조금 어수선한 것 같습니다.
김치도 섞여 있네.
고기랑 김치 반반이야. 나눠 먹어. 진짜 먹고 해가지고 가르쳐주고.
그래요, 얘 김치니까.
윙 top으로 다시 한번 18번 선수 슛 좋은데 정확한데, 아, 조금 기네요.
그냥 하나 형수님이 갖고 가자더니 밥 먹으래.
어디요?
김밥, 김이랑 계란이랑 스팸이랑 해서.
무신 것 같은데. 쇼코너 2점 정확합니다. 길게. 저스트는 진짜 속공 전개가 빠릅니다. 쉽게 쉽게 득점하는 반면에 오반칙은 턴오버도 조금 많고, 다시 한번 석점 코너에서 깁니다.
아, 내일 볼게. 아니, 이따 저녁에 먹어.
길게, 어우, 아쉬워요. 자꾸 베이스 엔드 라인 쪽에서 기습 패스를 노리고 있는데 뜻대로 안 되는 모습입니다. 석점 다시 한번 똑같은 자리! 이번에 적중합니다. 14초가량 남았습니다. 지쳤어요. 연속 두 경기는 힘들어요. 밀어내고 날려 보낸 다음에 피봇의 정석이었어요. 거의 카이저스 오태선을 보는 듯한. 아, 죄송합니다. Two shot이네요. 아, 오반칙 입장에서 너무 아쉽겠어요. 2.3초 남겨두고 파울을 범합니다. 여기에서 두 개 들어가면 그래도 리드를 크게 앞섭니다. 2구. 2구째는 성공합니다.
근데 이거 안에서 먹으면 안 돼.
오반칙의 빠른 석점!
예. 형들도 그냥 나가서 먹고 있어.
아, 맛있게 먹어. 나간다.